한 여고생의 발언이 전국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그녀가 던진 한마디는 정치권을 뒤흔들고 사람들의 사고방식마저 바꾸기 시작했죠. 일본 대지진보다 더 큰 위기가 온다. 마지막 희망은 한국이 될 것이다. 대혼란 속에서 미즈키는 믿을 수 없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 특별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일 초면 누를 수 있는 구독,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차가운 겨울바람이 불어오는 도쿄의 아침, 이제 곧 고등학교 졸업을 앞둔 미즈키입니다. 저는 도쿄 세이카 고등학교에서 삼 년 내내 전교 일 등을 놓치지 않으며 지내왔죠. 수학과 과학을 특히 좋아해서 전국 과학경진대회에서 수상도 했어요. 얼마 전에는 도쿄대학교 전기공학과 합격 소식도 받았죠. 그러던 어느 날, 늘 일 등급을 받던 저에게 처음으로 공부가 아닌 다른 세상이 보이기 시작한 그때부터 이야기를 해볼까요? 이 년 전 고등학교 일 학년 때였어요. 저녁 식사를 하다가 아버지께 단체 수학여행 동의서를 보여드렸어요. 한국으로 가는 수학여행이라 친구들 모두 설레어 했지만 저는 걱정이 가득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한국은 정말 가난한 나라라고 늘 말씀하시거든요. 한국? 말도 안 돼. 절대 안 돼. 매일 아침 뉴스를 보시면서 또 한국 왜 저래. 한국 때문에 우리가 이 모양이야. 하시며 분노에 찬 목소리로 화를 내셨어요. 그때 어머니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한 번쯤은 미즈키가 가봐야 하지 않을까요? 그저 신이 났던 저는 그때 어머니의 말씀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했어요. 어머니의 설득으로 다행히 저도 친구들과 함께 수학여행을 한국으로 떠날 수 있게 되었고, 도착한 한국은 아버지의 말씀과는 많이 달랐습니다. 깨끗한 거리, 친절한 사람들, 그리고 빠르게 발전하는 도시의 모습까지. 사 일간의 짧은 여행이었지만 전혀 다른 한국을 보았죠. 반짝이는 거리, 따뜻한 미소를 건네는 사람들, 미래로 달려가는 도시의 모습까지. 그리고 이 년이 지난 지금 다시 한국행을 준비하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그때 수학여행으로 한국을 다녀온 친구들 모두 한국 문화에 푹 빠져 있거든요. 저 역시 바로 달려갈 준비가 되어 있지만 아직 아버지께는 말씀드리지 못했어요. 반대하실 것 같아 겁이 나기도 하고, 요즘 들어 아버지가 너무 바빠지셔서 마주 앉아 이야기할 시간조차 없었거든요. 어머니께만 조심스레 말씀드렸죠. 어머니, 졸업하고 사오리랑 한국 가보고 싶은데. 어머니께 여행 계획을 말씀드렸을 때 어머니의 눈가가 촉촉해지셨어요. 그래. 어쩌면 너는 우리가 보지 못한 새로운 희망을 발견할지도 모르겠다. 다녀오렴. 좋은 경험이 될 거야. 아버지께는 내가 잘 말씀드릴게. 어머니의 허락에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당장 사오리에게 전화를 걸어 항공권을 예약했어요. 사오리는 제가 고등학교에 입학하던 날 처음 만난 친구입니다.
특별한 부모님을 둔 제가 조금은 외로울 때 먼저 다가와 웃어주었죠. 특히 사오리는 한국 문화에 남다른 관심이 있었어요. 학교 도서관에서 만날 때면 늘 한국 관련 책을 읽고 있었고 쉬는 시간이면 한국 드라마 이야기로 저를 졸랐죠. 미즈키, 이거 한국말로 뭐야? 하며 서툰 한국어를 연습하던 모습이 떠오릅니다. 한국에 대해 끊임없이 궁금해하던 순수한 눈빛이 지금도 생생해요. 일본인인 사오리가 제 뿌리에 대해 이토록 관심을 가져주는 덕분에 저도 제 정체성을 부끄러워하지 않을 수 있었어요. 오히려 자랑스럽게 여기게 됐죠. 아버지와는 달리 사오리의 맑은 눈빛을 통해 저는 한국을 새롭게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맞아요, 저는 한국인입니다. 일본에서 태어났는데 한국인이 맞나요? 맞는 거죠? 비록 아버지는 굳은 결심을 하고 제게 새로운 인생을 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일본식 이름을 지어주셨지만 어릴 때 친구들은 저를 모두 한국인이라고 했어요. 그들은 그 나이의 아이답게 저의 마음에 대한 배려는 없었지요. 놀리는 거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충분히. 저 자신도 때때로 정체성에 대해 혼란스러울 때가 많았는데 사오리를 만나면서 당당해질 수 있었어요. 어머니는 직접 지어주신 한국 이름을 지민아라고 나즈막히 불러주셨어요. 어릴 적 비오는 날이면 어머니는 제 머리를 쓰다듬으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들려주셨는데 한국의 작은 고아원에서 시작된 어머니 아버지의 사랑 이야기, 서로에게 기대어 살면서 일어난 소소한 이야기들, 새로운 꿈을 안고 일본으로 건너온 희망의 이야기, 창밖의 빗소리를 배경으로 들었던 그 이야기는 마치 오래된 흑백 사진처럼 제 마음속에 남아있습니다. 어머니가 밤늦게 혼자 부엌에서 한국 드라마를 보시다가 소리 없이 눈물을 닦으시던 모습이 지금도 생생해요. 그럴 때면 저는 조용히 어머니 곁에 앉아 따뜻한 차를 한 잔 건네드렸죠. 아버지는 한국이란 말만 들어도 눈빛이 흐려지셨어요. 고국에서의 아팠던 기억 때문일까요? 어린 시절 고아원에서 보낸 겨울밤의 추위, 채 피어보지도 못한 어린 시절의 꿈들이 아버지의 마음 한켠에 여전히 아물지 않은 상처로 남아있나 봅니다. 매일 아침 뉴스를 보시며 쌓이는 한숨소리가 안타까웠어요. 저거 봐라, 또 한국이. 하시면서도 화내시는 목소리 끝에는 왠지 모를 서러움이 묻어 있었죠. 가끔 혼자 계실 때면 멍하니 창문 밖 하늘을 바라보시는 아버지. 그때마다 저는 방문 틈새로 보이는 아버지의 쓸쓸한 뒷모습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머니는 그런 아버지의 모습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셨어요. 같은 고아원에서 자란 두 사람이니까요. 하지만 어머니는 달랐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처음 만난 곳이잖아요. 라고 가끔 아버지께 말씀하시곤 했어요. 그럴 때면 아버지는 잠시 아무 말씀도 하지 못하셨죠. 하지만 저는 봤습니다. 아버지의 눈가에 맺힌 작은 물방울을. 어제 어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건네셨어요. 이건 엄마가 조용히 모아둔 거야. 언젠가 네가 우리의 이야기가 시작된 그곳에 가고 싶어 할 거란 걸 알았거든. 이제 저는 떠납니다.
부모님의 첫사랑이 시작된 곳으로, 그들의 아픔과 희망이 공존하는 곳으로, 그리고 어쩌면 우리 가족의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될 곳으로. 내일이면 저는 한국으로 떠나요. 돌아올 때는 아버지의 굳어진 마음도 봄눈 녹듯 녹아내릴 수 있겠죠? 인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사오리가 제 팔을 잡아당겼어요. 미즈키, 저기 봐. 로봇이 돌아다니고 있어. 어느새 더 발전한 한국이었습니다. 입국 심사는 놀라울 정도로 빨랐습니다. 얼굴 인식 한 번으로 모든 게 끝났죠. 공항철도를 타면서 교통카드 하나로 모든 걸 해결하는 한국의 시스템이 다시 한번 신기했어요. 경복궁에 도착했을 때는 쌀쌀한 겨울 날씨였지만 한복을 꼭 입어보고 싶었습니다. 지난번 수학여행을 왔을 때 단체 여행이다 보니 입어보지 못해 정말 아쉬웠거든요. 두꺼운 겨울용 한복을 고르니 생각보다 따뜻했어요. 거울 속에 비친 고운 자태의 제 모습에 절로 미소가 지어졌죠. 웅장한 건축물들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일본 성과는 전혀 다른 아름다움이었어요. 경복궁 문화해설 시작하겠습니다. 조용하지만 또렷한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돌아보니 스물다섯 살 정도로 보이는 젊은 해설사가 서 있었습니다. 이름표에는 김지훈이라고 적혀 있었죠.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여러분의 해설사 지훈입니다. 어, 혹시 다른 나라에서 오신 분들이 계신가요? 사오리가 조심스레 손을 들자 지훈 씨의 눈이 반짝였어요. 그리고는 놀랍게도 자연스러운 일본어로 말을 이어갔습니다. 이곳 경복궁은 조선왕조 제일의 법궁입니다. 특별히 오늘은 일본어와 함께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사오리가 들뜬 목소리로 서툰 한국어를 이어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색한 발음에 귀엽다는 듯 지훈 씨가 미소를 지었고 주변의 다른 관광객들도 따뜻한 웃음을 지어 보였어요. 사오리의 적극적인 모습에 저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사오리는 늘 이래요. 서툴러도 두려워하지 않고 즐기면서 도전하는 모습이 참 부럽죠. 한국어 공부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배운 문장은 꼭 써보겠다며 용기 내는 모습이 딱 사오리다워요. 지훈 씨는 사오리의 한국어에 맞장구를 치며 더욱 친절하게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덕분에 어색할 수 있었던 분위기가 한순간에 화기애애해졌어요. 따스한 겨울 햇살 아래 우리의 경복궁 여행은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이곳은 건청궁입니다. 지훈 씨가 목소리를 낮추며 말씀하셨어요. 천팔백구십오 년에 일어난 비극적인 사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명성황후 씨의 사건에 대한 설명이 이어졌습니다. 당시 일본 공사였던 미우라 고로가 이끈 일본군과 낭인들이 경복궁을 무력으로 침입해 황후를 살해했다는 충격적인 이야기였어요. 이 사건의 배후에는 당시 일본 총리 이토 히로부미가 있었습니다.
명성황후께서 러시아와의 외교를 통해 일본의 침략을 막으려 하셨기 때문이죠. 가슴이 무거워졌습니다. 일본 교과서에서는 전혀 배우지 못했던 역사였어요. 일본 사람들이 늘 한국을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것도 이런 불완전한 역사 교육 때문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죠. 일본은 이 사건을 조선의 내부 분쟁으로 위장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외국인들의 증언으로 진실이 밝혀졌죠. 근정전 앞 넓은 마당에 서서 뒤를 돌아보니 현대적인 서울 도시 풍경과 고궁의 전통적인 모습이 한 프레임에 담겼어요. 마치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것 같았습니다. 지훈 씨, 왜 이런 아픈 역사까지 상세히 설명해 주시는 건가요? 보통 일본 관광객에게도 설명을 하시나요? 지훈 씨의 눈빛이 잠시 깊어졌습니다. 무언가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올라오는 이야기를 하려는 듯 했어요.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려면 아픈 기억도 함께 나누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제가 일본에서 유학할 때 많은 친구들이 이런 역사를 몰랐어요. 하지만 알게 된 후에는 더 깊이 서로를 이해하게 됐죠. 과거를 제대로 알아야 더 나은 미래를 만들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의 진심 어린 말에 가슴 한켠이 저릿했습니다. 화려한 단청과 아름다운 한옥의 곡선 사이로 슬픈 역사의 흔적들이 숨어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이곳에서 배운 진실들이 마음 한켠에 무겁게 자리 잡았죠. 돌아가는 길 사오리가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물었습니다. 미즈키, 생각이 많아 보여. 응. 우리가 몰랐던 이야기들이 너무 많았어. 따스한 겨울 햇살이 저물어가는 경복궁의 처마 끝을 물들이고 있었어요. 오늘의 경험은 단순한 관광이 아닌 깊은 역사적 성찰의 시간이었습니다. 내일은 어떤 계획이 있으신가요? 지훈 씨의 갑작스러운 질문에 고개를 들었어요. 막연히 대학교를 가보고 싶다고 생각했는데 어디로 갈지는 아직 정하지 못했어요. 혹시 관심 있으시다면 제가 서울대학교 캠퍼스 가이드를 해드릴 수 있는데요. 마침 내일이 휴일이라. 지훈 씨의 제안에 사오리와 저는 눈이 반짝였습니다. 정말요? 그래도 될까요? 네, 제가 그곳에서 석사 과정 중이거든요. 한국 대학의 모습도 보여드리고 싶어요. 귀가는 길 가벼워진 발걸음만큼 마음도 한결 밝아졌습니다. 내일은 또 어떤 새로운 발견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설렘 반, 기대 반으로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다음날 아침 상쾌한 겨울 햇살이 제 마음을 설레게 했습니다. 지훈 씨를 다시 만난다는 생각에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 단정한 옷차림을 골랐어요. 미즈키, 너 오늘 왜 이렇게 신경 썼어? 사오리가 장난스럽게 물었습니다. 괜히 얼굴이 붉어졌어요. 약속 장소인 서울대 입구역에 도착하자 지훈 씨가 이미 와서 기다리고 계셨죠. 한국의 지하철은 일본과 달리 역마다 다른 색과 번호가 있어서 찾아가기 쉬웠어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제가 즐겨가는 한정식 식당으로 모시고 싶은데 어떠세요? 지훈 씨의 제안에 따라 전통 한옥 건물로 들어섰습니다.
고즈넉한 마당에 작은 연못까지 있었어요. 여기가 바로 제가 창업한 첫 번째 식당이에요. 지훈 씨의 말에 저와 사오리는 깜짝 놀랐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부모님이 운영하시던 작은 분식집이었어요. 하지만 정부의 청년 창업 지원을 받아서 전통 한정식 전문점으로 변신했죠. 지금은 해외 관광객들 사이에서도 유명한 맛집이 됐답니다. 은은한 차향이 퍼지는 공간에서 들은 지훈 씨의 이야기는 마치 동화 같았어요. 대학생 때 유튜브로 한식을 소개하기 시작해 조금씩 성장해온 과정, 부모님의 가게를 품격 있는 한정식당으로 탈바꿈시킨 이야기까지. 한국에서는 전통과 현대를 접목한 젊은이들의 도전을 특히 응원해줘요. K푸드에 대한 세계적 관심도 큰 기회가 됐고요. 창밖으로 한복 입은 관광객들이 보였습니다. 한국 전통문화를 즐기러 온 그들의 표정이 밝아 보였어요. 문득 아버지 생각이 났습니다. 고단한 표정으로 퇴근하시던 모습, 한숨 섞인 긴 통화들. 지훈 씨, 제가 한국에서 공부하면서 창업을 한다면 가능할까요? 제 질문에 지훈 씨가 따뜻한 미소를 지어 보였습니다. 물론이죠. 저도 처음엔 두렵고 망설였어요. 하지만 한 걸음씩 나아가다 보니 여기까지 왔네요. 캠퍼스로 향하는 길, 벚꽃 봉오리가 살짝 맺힌 나뭇가지들이 우리를 반겼습니다. 봄이 오고 있었어요. 제 마음속에도 어떤 희망의 씨앗이 움트고 있었죠. 이제 캠퍼스 투어를 시작해볼까요? 먼저 중앙도서관부터 가보시죠. 지훈 씨를 따라 걸으며 생각했습니다. 이곳에서라면 제 꿈도 지훈 씨처럼 현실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사오리가 귓속말로 속삭였어요. 있잖아, 미즈키. 나도 한국에서 공부하고 싶어졌어. 나도 나도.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며 웃었습니다. 때로는 누군가의 이야기가 우리의 인생을 바꾸는 계기가 되기도 하나 봅니다. 캠퍼스 투어를 마치고 지훈 씨와 한강으로 이동했어요. 여유로운 바람과 오손도손 이야기 나누는 사람들. 그리고 한강라면. 행복했습니다. 사오리 씨, 혹시 한국에서 살아보는 것도 생각해 보셨나요? 지훈 씨의 갑작스러운 질문에 라면을 먹다 말고 우리는 고개를 들었어요. 한국은 지금 젊은이들의 도전을 응원해주는 분위기예요. 창업을 원한다면 더더욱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죠. 두 분이라면 충분히 기회가 있을 거예요. 그 말에 가슴 한켠이 따뜻해졌어요. 안전하고 깨끗한 거리, 활기찬 분위기, 그리고 젊은이들의 도전을 응원하는 문화. 일본에서는 찾을 수 없었던 새로운 가능성이 여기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강의 야경이 물결처럼 반짝이는 걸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어쩌면 이곳에서 저만의 이야기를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 저도 한국에서 뭔가 시작해보고 싶어요. 제 입에서 나온 말에 저도 놀랐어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말을 하는 순간 가슴 속에서 작은 불꽃이 일어나는 걸 느꼈습니다.
한강의 밤바람이 우리의 머리카락을 살랑거렸어요. 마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듯이. 오늘은 진짜 피곤하다. 사오리가 숙소에 도착하자마자 침대에 풀썩 누웠어요. 하지만 곧바로 넷플릭스를 켜더니 미즈키, 우리 한국 드라마 중증외상센터 볼까? 하고 묻네요. 한국의 병원 이야기를 다룬 이 드라마는 사오리가 요즘 푹 빠진 작품이에요. 드라마를 보는 중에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정미 이모가 보내주신 메시지였어요. 우리 예쁜 미즈키가 많이 컸겠구나. 내일 점심에 이모랑 꼭 만나자. 어머니에게는 특별한 친구가 계세요. 정미 이모는 어머니의 학창시절 친구들의 괴롭힘으로 힘들어할 때 늘 곁을 지켜주셨다고 해요. 저에게 사오리가 있어준 것처럼 말이에요. 다른 나라에 살고 계시지만 어머니는 늘 말씀하셨죠. 정미가 있어서 난 한 번도 외롭지 않았어. 제가 태어났을 때도 정미 이모는 바쁜 와중에 일본까지 날아오셔서 갓 태어난 저를 안아주셨다고 해요. 어머니의 소울메이트인 정미 이모를 만난다는 생각에 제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내일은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실까 설렘을 안고 잠이 들었어요. 명동의 높은 빌딩 숲 사이에 자리 잡은 정미 이모의 매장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웅장했습니다. 입구부터 길게 늘어선 사람들 사이로 일본어가 자주 들렸어요. 한국 화장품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었죠. 정미 이모는 제 얼굴을 보자마자 눈시울을 붉히셨습니다. 스무 살이 다 되어 찾아온 제 모습에서 어린 시절의 저를 발견하신 걸까요? 매장 안의 최첨단 시설들이 놀라웠습니다. 에이아이가 피부를 분석하고 맞춤형 제품을 추천해주는 시스템은 일본에서도 보지 못한 것이었어요. 하지만 그보다 더 놀라운 건 정미 이모의 이야기였습니다. 십 년 전 작은 온라인 쇼핑몰로 시작한 사업이 이제는 세계적인 브랜드로 성장했다고 해요. 어려움도 많았지만 한국의 역동적인 창업 문화와 과감한 도전 정신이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하셨습니다. 정미 이모의 사무실 벽에는 어머니와 찍은 오래된 사진이 걸려 있었어요. 힘들 때마다 서로를 의지하며 찍었던 청춘의 순간들이었죠. 그 시절 어머니를 생각하면 아직도 마음이 아프다며 이모는 사진을 어루만지셨습니다. 돌아가는 길 제 머릿속은 복잡한 생각들로 가득했어요. 아버지의 회사가 겪고 있는 위기, 일본 경제의 불황, 그리고 이곳 한국에서 보고 느낀 새로운 가능성까지. 문득 정미 이모가 보여주신 도전과 성공의 이야기가 제게 어떤 희망으로 다가왔습니다. 매장을 나서며 마주친 한국 직원들의 밝은 미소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아버지는 늘 한국인들이 차갑고 배타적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경험한 한국은 달랐어요. 길을 물어볼 때마다 친절하게 알려주시고 식당에서는 저와 사오리에게 일본어를 서툴게나마 건네시며 메뉴 설명을 해주셨죠. 특히 정미 이모의 매장 직원들은 일본 손님들을 위해 따로 일본어를 공부한다고 했어요. 고객을 위해서라면 우리가 먼저 변해야죠라는 그들의 말에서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이런 게 바로 한국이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가 아닐까요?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더 나은 서비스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모습이 인상 깊었어요. 그날 밤 어머니께 전화를 드렸어요. 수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어머니의 목소리에는 왠지 모를 안도감이 묻어 있었습니다. 어머니도 이미 알고 계셨던 걸까요? 제가 이곳에서 새로운 미래를 발견하게 될 거라는 것을. 저도 이곳에서 새로운 꿈을 꾸어도 될까요? 그날은 숙소에서 사오리와 스타트업이라는 드라마를 봤는데 한국의 청년 창업 문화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됐습니다. 주인공들이 실리콘밸리를 꿈꾸며 도전하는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았어요. 밤늦게까지 드라마를 보다 보니 자연스레 늦잠을 자게 됐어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피곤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드라마 속 청년들처럼 저도 꿈을 향해 달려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국 드라마를 보며 발견한 이곳의 젊은이들은 두려움 없이 도전하고 실패해도 다시 일어서더군요. 사오리는 제 옆에서 잠들어 있었지만 저는 한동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머릿속에서는 드라마 속 주인공들처럼 제 꿈을 향해 달려가는 모습이 그려졌어요. 일주일간의 한국 여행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현관문을 열자 어머니가 반갑게 맞아주셨어요. 아버지는 이상하게도 평소보다 일찍 들어와 계셨죠. 다녀왔습니다. 텔레비전 앞에 앉아 계신 아버지께 조심스레 말씀드렸어요. 아버지, 한국이 많이 달라졌더라고요. 순간 아버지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어머니가 들려주셨던 이야기가 떠올랐어요. 부산의 작은 전자부품 공장에서 하루 십이 시간씩 쉬지 않고 일하시던 두 분의 이야기. 폭압적인 작업팀장의 부당한 대우를 견디다 못해 일본으로 오신 그 이야기. 처음에는 말도 통하지 않는 낯선 땅이었지만 두 분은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매일 밤 퇴근 후에도 일본어 교재를 펴시곤 했답니다. 특히 아버지는 전자공학 용어를 일본어로 공부하시느라 더 힘드셨다고 해요. 작은 공장의 말단 직원으로 시작하셨지만 아버지는 야간 대학에서 전자공학을 공부하셨어요. 수업 내용을 이해하기 위해 일본어 사전을 손에서 놓지 않으셨대요. 한국에서의 힘들었던 경험이 오히려 동력이 되어 밤낮 없이 열심히 하셨고요. 어머니는 아버지가 공부할 수 있도록 식당 일을 하셨어요. 식당에서도 매일 메모장에 일본어를 적어가며 손님들과 소통하려 노력하셨다고 합니다. 둘이서 허리띠를 바짝 졸라매고 살았지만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었죠. 그렇게 오 년이 지나고 아버지는 마침내 지금의 전자회사에 입사하실 수 있었어요. 성실함과 뛰어난 실력을 인정받아 개발팀장까지 오르셨고 일본에서 안정된 삶을 일구어내셨습니다. 그래서인지 아버지에게 한국은 떠나온 과거이자 동시에 지금의 성공을 만든 원동력이기도 했나 봅니다.
그 이중적인 감정이 아버지를 더 복잡하게 만들었던 걸까요? 한국, 그게 다 겉모습일 뿐 아닐까? 아버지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아버지, 이제는 달라요. 노동자의 권리도 보장되고 부당한 일이 있으면 신고도 할 수 있대요. 젊은이들이 창업에 도전하고 정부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그때 티비에서 긴급 뉴스가 흘러나왔습니다. 난카이 대지진 발생 가능성 커져. 일본 경제 장기 침체 우려. 침묵이 이어졌어요. 예전에 한번 여쭤본 적이 있었죠. 아버지, 왜 한국이 그렇게 싫으세요? 작은 목소리로 대답하셨습니다. 싫은 게 아니라 두려운 거야. 그 말씀을 끝으로 아버지는 다시 텔레비전 속 뉴스에 시선을 고정하셨어요. 아버지. 여보, 우리도 이제 변해야 할 때예요. 그때는 우리가 도망치듯 떠나왔지만 이제는 달라요. 우리 딸이 새로운 길을 찾을 수 있게. 어머니가 나서셨습니다. 아버지의 눈가에 맺힌 작은 물방울이 보였어요. 마치 삼십 년 전 부산 공장에서 흘리셨을 눈물처럼 맑고 투명했습니다. 아버지, 제가 한국에서 공부해보고 싶어요. 우리 가족을 위해서라도 제가 새로운 길을 찾아보고 싶어요. 창밖으로 저녁 노을이 물들어가고 있었어요. 어쩌면 이제야 아버지의 오래된 상처도 조금씩 아물기 시작하는 걸까요? 그날 밤 아버지의 서재에서 우연히 일기장을 보게 됐어요. 펼쳐진 페이지에 또렷하게 적힌 글씨들이 제 눈을 사로잡았습니다. 대, 한, 민, 국, 용기. 우리 딸 박민지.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한국에 대한 깊은 고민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숨겨왔던 복잡한 감정들이 글씨 사이사이에 스며들어 있었죠. 이게 아버지의 불안한 모습 뒤에 숨겨진 진실이었던 걸까요? 미즈키, 뭐하니? 아버지의 목소리에 흠칫 놀랐습니다. 황급히 방으로 돌아와 침대에 누웠어요. 이제 정말 결심했습니다. 자고 일어나면 우리 가족에겐 새로운 날들이 펼쳐질 겁니다. 아버지. 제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그 안에 무언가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기회를 찾고 싶습니다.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는 정적. 아버지의 눈빛이 흔들렸죠. 오랫동안 숨겨온 두려움과 아픔이 그의 눈동자를 전율하게 했어요. 어머니가 천천히 말씀하셨습니다. 여보, 우리도 이제 집으로 가자. 아버지의 목소리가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한국에서 무엇을 하고 싶은데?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찾고 싶어요. 순간 아버지의 눈빛은 오래된 상처가 봄눈처럼 녹아내리는 듯 했죠. 그러자 작은 희망의 불꽃, 떨리는 기대, 아직 보이지 않는 미래. 우리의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보다 한국을 더 사랑하는 내 친구 사오리와 함께 갑니다. 대한민국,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